오늘은 닭곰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삼계탕용 닭 2마리와 삼계탕에 함께 들어가는 한약재 깨끗이 씻어서 함께 넣어줍니다. 물은 닭이 잠길 만큼 부어줍니다. 마늘은 통마늘 3개 까서 함께 넣어주고 끓여줍니다. 끓이면서 기름기가 뜨는 것은 건져주는 것이 좋습니다. 대파 반 개 정도 분량 넣어줍니다. 처음엔 강불로 끓이다가 중간에 중불로 놓고 35분 정도 푹 끓여서 뼈를 발려주었습니다. 후추와 꽃소금, 대파를 넣고 간을 맞춰 주었습니다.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닭곰탕을 이렇게 끓여 보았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